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 현대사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된 불법 계엄 사태. 그러나 우리는 민주주의의 힘으로 그 상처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을 계기로 우리는 법조인이 아니어도 모두 법을 공부해야 했습니다. 공부에는 질문이 따르죠. 불법계엄부터 탄핵, 수사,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는 보다 근원적인 질문을 이어가게 됩니다. 법은 왜 존재하는가? 삼권분립은 왜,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그리고 사법부의 독립은 어떤 의미인가? 법치. 법치는 통치자가 법으로 국민을 통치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보다 자의적 통치를 막기 위해서 법이 통치자에게 권력 행사의 기준을 제시하고 통치자의 권한을 법으로 제한하기 위한 겁니다. 오히려 법으로 국민의 기본권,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둡니다. 통치자가 마음대로 하는 국가가 아니어야 하기 때문에 법을 통해 국가의 예측 가능성과 안정성을 높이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는 데에 필수적인 수단, 이게 바로 법치인 겁니다. 그러니 법으로 국민을 통치한다는 뜻으로 법치주의를 이야기하는 정치인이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더 큰 감시의 시선을 둬야 할 겁니다.